안녕하세요. 자문게이머 조코스. 오늘도 녹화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령수 리플레이가 아직도 7개나 남아있습니다. 7개냐 8개냐? 7개나 남아있어서 네, 오늘도 령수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령수 보여드린 다음에 다음엔 충옥마고 다음에 싱크로 링크 플레이 하나 있었나? 이러면은 빨리 바르모니카하고 이번에 신규 지원 나온 거 다 만들었거든요. 한 장, 한두 장만 만들면 되겠네. 만들었으니까 바르모니카하고 센츄리언 빨리 리플레이 녹화해놔야겠네요. 자, 그럼 메인, 이거는 후공이네요. 후공인데 이거 우라라로, 이번에 블록 드래곤 무제한이, 그 제한 풀린 게 4월달 이미 적용이 됐나? 적용이 된 시점에 리플레이인 건가? 그래서 아다마시아가 나왔네요. 예, 이번에 블랙 드래곤 풀렸다고. 하지만 회에 있던 우라라 한 대 맞으면서 네, 캐지마. <laughs> 채광하지마. 하니까 바로 다이노 파키셀팔로로 메타비트 하는데 이러면은 상관없습니다. 왜냐, 난 일반 소환할 거거든. 칸나코 일반 소환해주고 람페타도 일반 소환해주고 배틀 들어가서 여기서 살짝 실수한 게 이거 원래 칸나코를 치고 얘로 쳤었으면은 두 장 다 치울 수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살짝 내가 녹았었나봐 이때 그 랭킹전 올리면서. 그래도 전개인 실수 없었습니다. 자, 레나 효과 발동, 레나 나와주고요. 람페타 효과 발동 하는데 포용을 여기다 쓰네요. 하긴 여기서 쓰는 게 맞아. 왜냐면 이제부터는 이제 령수는 그 융합 몬스터 나오기 시작한 시점부터는 <laughs> 대상 지정을 그냥 피해버려가지고 칸나코 나오면서 이제 바로 그냥 회피 규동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다 쓰는 게 맞긴 했습니다. 근데 딱히 안 아파요. 왜냐 이미 칸나코가 필드에 있어가지고 안 아프죠? 일반 소환으로. 레나 나오고 칸나코 나오고 칸나코로 웬 서치오고요. 칸나코 일반 소환했기 때문에 칸나코 초동이라 생각하고 전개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장의 몬스터를 링크 마크 세트 서킷 콤바인 링크 소환 성령속에 키몬파크스 나와주고요. 키몬파크스 이펙트 발동, 묘지의 레나를 제외하면서 웬을 일반 소환, 일반 소환된 웬의 이펙트로 람페타 특수 소환해주고요. 람페타 이거 일반 소환했던 람페타이기 때문에 람페타 특수 소환이 가능하죠. 그리고 특수 소환된 람페타 효과 발동해서 묘지로 윈다 보내주고요. 두 장의 몬스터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로 구축해 엑시즈 소환 헬플레임 벤시 나와줍니다. 그리고 늘 했던 그 전개 네메시스 <laughs> 플래그 특수 소환 키몬파크스 데고레드 돌리고요. 플래그 효과로 아크 네메시스 프로토스. 자, 상대는 지속성 땅속성 쓰는 녀석이다. 자, 레라 우타리 링크 소환해주고 레라 우타리로 레나 가져오면서 레나를 일반 소환해줍니다. 레나 효과 발동, 묘지의 키몬파크스 특수 소환, 그리고 묘지 3장 제외하면서 아크 네메시스 프로토스 나오는데 이때 제외된 헬플레임 벤시로 헬플레임 벤시가 특수 소환되고요. <laughs> 여기서 이제 두 장으로 아예 두 장으로 그 링크 소환하고 아폴로사를 올리냐 아니면 IP 마스 그 리틀라이트 나오냐 그건데 결국엔 상대가 서렌더를 치고 나갔네요. 자, 그럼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네, 이 후공이었지만 우라를 한 장으로 어떻게든 잘 맞고 결국에는 고점을 찍은 그런 리플레이였습니다. 그럼 오늘 리플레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